와, 퍽. 노, 노란색, 노란색 네 개인데?
아니, 타나토.
노란 벨트인데, 노란 벨트? 괜찮아, 저 시계 있어요.
타나토 무엇?
아니, 노미더 무엇? 아, 아, 타나토 무엇?
타나토 무엇?
아, 아이, 노미더 타나토, 아이.
아, 진짜.
아, 영원한 타나토, 아이.
핸디캡? 개꿀이다.
야, 방구다. 닉준의 탓? 오케이, 오케이. 제가 틀어드림, 틀어드림. 아니, 왜 나한테 오?
아,
노미더가, 노미더가 코앞에 있는데? 나이스.
아, 대다도 또 바로 빠졌다.
아, 닉준의 탓.
아,
네, 틀어드릴게요, 이거 하고. 표현, 표현 가는 거야?
아,
갔음, 갔음.
악독한 도살자네.
아, 늦었다. 아, 조금, 이 초만 더 버티지. 어어, 어, 개꿀, 개꿀. 오, 쟤, 쟤, 쟤.
아, 진짜 못생겼어. 아, 봐버렸다.
어, 진짜 못생겨서 도망가겠다, 이거. 아, 이거.
와, 어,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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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아니, 발전기 얼마 돌리진 않았는데 그 견제한다고 발로 차, 차고 있네.
아니, 노미더 무엇?
나 못 봐.
잡았다.
낙준의 탓? 오케이, 오케이. 틀어드릴게요, 이거 하고.
아니, 이게 왜 맞아?
<laughs> 아니, 선생님, 맞을 수 있, 맞는 거니까 맞겠죠.
아니, 선생님 맞을 수 없는 건데 맞잖아요, 지금.
아, 그럼 손 들고 질문해주세요.
보이긴 하세요? <laughs>
그럼 학, 학생 누가 할래요?
키가 작아서.
아니, 제가 선생님 보이긴 하세요?
응. 제가 키가 작아서.
선생님 키 작잖아요.
아, 아, 아니, 왜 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왜 롬?
아니, 이걸 왜 터뜨림!
와, 인성 무엇? 아니, 인성 무엇, 방금?
님들, 님들 저,
님들 피자형 생각 좀 해주세요.
아, 눕는다! 눕는다!
아하하.
님들 저 안중에도 없는 거 아니죠?
해, 점수 먹으러. <laughs> 아웃 오브 안주?
저 기억하고 있죠?
<laughs> 당연하죠, 당연하죠.
<laughs> 노미더? 이래봬도 레몬님, 오, 뭐야, 뭐야. 온다, 온다. 오, 쉐, 쉐, 쉐. 헛! 나이스 헛방.
아, 뭔데 내기하다 마라.
나이스 헛방 개꿀. 레몬님한테 가는데?
어!
레, 레몬님 칼찌 있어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안녕.
예명.
오이루.
나이스!
나이스. 완벽하지 않았습니까, 선생님?
아, 완벽합니다, 완벽합니다.
아, 예술 점수.
그 질문은 손 들고 해주세요.
예. <laughs> 눕는 점수, 제 점수는요?
어, 예스.
아니.
아니, 타나토 무엇? 아, 빨리 치료하세요, 님들.
아, 타나토 언짢네. 저도 타나토 못 없애고요. 자일 없거든요. 아, 미안.
아, 레몬이 무엇?
아, 왜요? 무슨 일 있습니까?
아, 이거 되죠? 나이스.
나이스.
아, 레몬님 나이스. 예, 판자. 아, 나이스 했고요.
진짜 오지게 쫓아오네. 아니, 이 정도면 후레쉬 쫓아야 되는 거 아니냐.
개꿀, 개꿀. <laughs> 거의 뭐 태양이죠.
열받네, 진짜.
넌 나만 바라봐.
아, 짜증나. 아, 야! 아, 대단 왜 씹히죠? 진짜 짜증난다.
아, 쏘, 쏘.
할렐렐렐렐렐렐.
아, 치료하고 있어, 치료하고 있어, 거기다.
어, 방금 뭐야?
어, 뭐야, 방금.
무슨 일 있었나요?
번호번호.
<laughs> 진짜 짜증나겠다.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사면뽕. 안녕하세요. <laughs> 개빡친 거 아니죠?
안녕히 계세요.
어, 나 꼈다.
아니, 이 정도 후레쉬를 쫓아야지 왜 날 쫓냐고!
거의 한 놈만 쫓아오네.
이상한 애네? 안 부셔? 안 부셔? 그럼 나 일로 가다. 아, 저기요, 좀 비키세요!
아, 왜 이렇게 화내세요, 선생님.
아니, 진짜 태평소 이렇게 똥똥하네?
안 돼!
손 들고 화내세요, 손 들고.
아, 손 들고 안 합니까?
네, 손 들고 화내세요.
아, 저 손 들고 있습니다.
피타, 이 자식아!
나이스 칼찌.
저 지금 손 들고 있으니까 화내겠습니다.
어? 저 누우셨는데, 이거?
에반디?
선생님.
똥수 에바 참치죠?
선생님.
네.
타노스 좀 짜증나네요.
아, 예.
나이스, 선생님!
어? 어? 이거를 이렇게 또 터뜨린다고?
아하, 개꿀. 어, 저한테 오죠? 이제야 저한테 오죠?
아니, 어.
야!
야!
방구 이제 저한테 오죠?
여기 판자!
여러분, 방구 저한테 옵니다.
야, 뭐야.
후레쉬. <laughs> 후레쉬 네 방 맞고 개빡쳤어요.
<laughs>
아, 포기했는데?
야, 뭐야, 야.
누, 누가 오그로임?
저거임.
오케이, 오케이. 버티셈, 좀만 버티셈. 나 글로 가고 있음.
아, 선생님 치료가 안 돼요.
아니, 글로 가고 있음.
아, 그러면,
아!
실화임?
그러면 저는 계속 타나토예요?
아, 방금 뭐?
당연하죠.
실화임?
아.
아, 실화임 방금?
와, 저 타나토 가퍽이네.
괜찮다. 그, 자기야님, 선생님, 저 눈뽕 지금 네 번 했거든요.
네?
칭찬 좀 해줘요.
우와, 너무 잘한다. 죽었어.
아, 저거 첫 경험이에요. 바로 뽑아줘요.
아!
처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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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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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아, <laughs> 아, 개 아파. 아, 아, 왜, 왜 안 뽑으면 내가 맞아줬는데.
나이스. 이제 뽑아야지.
자, 노, 노미.
점수도 내 거다.
아, 뭐야.
아, 대다드?
아, 나한테 와?
어, 대, 대다드?
아, 선생님 가만히 있으세요. 아, 도살자, 도살자야?
사쿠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네?
도살, 도살, 도살자 있었나? 왜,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대다드.
가자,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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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눈! 야!
어어?
야?
어, 야.
야?
뭐야, 바, 어, 방금 뭐야? 아,
어머?
어어?
판자해주지.
아니, 뭐 하세요?
아니, 아니, 지금 방금 뭐야? 아니, 아니. 이거 방송 봐봐, 이거. 들자마자 움직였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니, 이거 들자마자 움직였어. 봤어, 방금?
들고.
봐봐, 봐봐. 들자마자 움직임. 보임?
그러네?
저 모임?
아니, 이거, 아니, 나 구라 안 침, 방금.
바로 뽑아줘라.
방금 뭐였냐면, 들자마자 움직였어. 방금 뭐야? 나, 아, 나 방금 엄청 깜짝 놀랐네.
어, 우린 해낼 거야.
아, 맞아주세요, 맞아주세요.
야, 몇 퍼, 몇 퍼?
맞아주세요, 맞아주세요.
이야, 우리 해낼 거야.
아!
어, 뭐야!
와, 선생님.
기분 탓입니다?
아, 아, 이걸, 이걸 점락해를?
당연하지. <laughs> 먼저 가!
와, 이걸 점락해를?
내가 막아줄게.
응, 대다드.
막았어. 나 막았다. 이제 몰라.
나 마지막이다, 이제.
누구 마지막이에요?
사려, 사려.
저요.
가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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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셈.
피자님?
가셈, 가셈,
네.
얘 방부질 있다, 방부질.
가셈. 아, 힐? 오케이.
오케이.
발전.
방부질 있는 거 처음 알았네?
와, 진짜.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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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방금 진짜 눈뽕 안 된 거 실화였음?
아, 아프다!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중간으로 오지 마셈.
중간으로 오지 마셈? 중간에 있는 키로님을 봐버렸네?
야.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네, 방금. 아, 들자마자 움직였어.
재밌다.
어, 완전 깜짝 놀랐네.
지, 지금 숨죽여서 발전,
지금 삼 타나토 무엇?
<laughs>
삼 타나토 무엇?
타라터 좀 언짢네?
아, 사 타나토 앗.
다
아, 이거.
괜찮. 내가 신경 쓰지 마임, 회복력에.
오케이, 피장이 문 따. 피장이 문 따. 피장이 문 따고 저 치료 먼저. 이야, 저 치료 속도 모임? 와, 괜찮아, 괜찮아. 저분 두 번째죠?
두 번째 경험.
짝집에, 짝집에 놓을게요. 아니, 아니, 짝집에 그 문 열게요.
아, 근데 이거 후레쉬 없는데, 이거? 저 후레쉬 배터리가 없음.
짝집에 눕는다고요?
이 하필 노래쉬여가지고.
<laughs>
야, 씨, 칼 좀 쓰자, 임마!
짝집에 눕는다고요?
<laughs> 아니, 문, 문,
그걸.
세상에.
문 열어요.
그럼 제가 한 대.
반대편 문 여는 중.
미친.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아주고 감. 빨리 문 따주셈.
문 땄음. 데드하드 쪽.
선생님 문 따주셈. 아, 키르님 어그로임? 좀 어떡해.
키로님 억울한데?
히르님 근데 그 집착할 수 있어.
집칼. 어, 가능하겠다, 집칼. 어, 일로 오냐, 왜?
기절. 어, 야.
어, 선생님? 어, 선생님?
아, 이거 방송 보셈. 이거 방송 보셈.
민우 마지막 아니야, 저거?
아, 나 두 번째. 근데 이거 방송 보셈, 진짜.
두 번째 경험이야?
아니, 진짜 방금 뭐, 진짜?
집칼 성공해야 되는데?
와, 이거 진짜 실화입니까, 이거?
딱 봐도 실패한 소리 났죠? <laughs>
핑 혹시 이거 노란 핑이었음?
딱 봐도 실패한 소리 났죠?
망했네.
아니, 이거 구라 안 치고, 이거 방금 방송 보셈, 이거 뭐임? 와, 진짜.
저 후레쉬 없거든요? <laughs>
아, 이거 방금 무엇? 아, 근데 나 두 번째. 그, 피자, 피장이 힐해 좀 내.
그의 두 번째 경험.
피, 잠깐만, 잠깐만.
뭐, 씨발, 깜짝이야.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핫! 뭐야?
어, 개꿀, 개꿀, 튀어, 튀어, 튀어. 나이스 개꿀.
왕!
어, 겁나, 겁나 튀어. 어, 쉐, 쉐, 쉐. 아니, 진짜 방금 판자를 내려, 내렸거든요.
겁나째, 겁나째, 겁나째.
내렸는데 맞았어.
겁나째, 겁나째. 아, 길막하지 마세요, 진짜.
아, 대다드. <laughs> 나도 대다드. <laughs>
<laughs>
아니, 얘 핑이 좀 이상해.
그니까. 노, 노란 핑.
예.